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기와의 종류에 대해서 어, 살펴봤죠. 그러면은 실제로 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우리가 못 보는 것들도 이제 상당히 많이 있고 그런데요. 에, 치미라고 하는 부분, 그 화마를 다스리는 그 상상의 물고기였다라고 하는 그 물고기의 소위 뭐 그 꼬리 부분이라고 일컬어지는 치미, 이와 같은 에, 백제 때나 신라 때 보면은 이와 같은 형상들을 에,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치미의 형상이고, 여기도 역시 신라 때 에, 고구려, 어, 발해, 이 전부 다 이제 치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참 보기가 좀 어렵고 그 간혹 이 치미의 형상을 한 곳이 있긴 합니다만은, 아, 중국 같은 데를 보면 주로 이제 이 치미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치미 부분은 아, 지금 이렇게 이제 용마루 양쪽 끝에 이렇게 올라져서 이런 모습으로 가운데로 이렇게 예, 올라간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그 왜 그 외식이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외식이다. 그래서 어, 어떤 식을 외식이다, 일본식이다라고 어, 그냥 해버린다면 지붕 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죠. 솥불처럼. 그래서 이걸 일본식이다라고 무조건 이야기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사실은 치미 부분을 갖다가 아주 간략하게 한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걸 단순화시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일본 고유의 것이라기보다는 옛부터 있었던 중국이나 우리나라에 있었던 이러한 치미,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도 역시 건축을 했죠. 어, 그래서 그 부분을 단순화시켜 나간 것이다. 자기들 식으로 단순화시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사례 부분에 그 흥국사의 그 토수를 봤습니다만은 주로 이런 식, 뭐 이무기의 머리, 용도 아니고 뱀도 아니고 이무기라고 보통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무기의 머리처럼 아, 만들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취두로 해서 독수리의 머리 모양을 한 겁니다. 또 용두 그렇죠. 그래서 용두와 취두와 치미는 어디에 걸리느냐 하면은 아, 용마루 쪽에 여기에 걸리는 것이다. 그렇게 아시면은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귀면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귀신의 도깨비 얼굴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귀면와는 보통 이런 식이죠. 귀면와. 여기도 귀면와가 있는데 쓰임새가 조금 음, 다른 것 같죠. 이러한 경우 귀면와는 어, 요 내림마루 끝부분 막을 때, 내림마루 끝부분을 막을 때 보통 귀면와를 씁니다. 귀면와. 이 귀면와도 시대별로 여러 가지 모양을 갖습니다만은 귀면와 부분이 이제 상당히 많고, 그 다음에 그 암막새, 또 그 다음에 모서리에 이렇게 각이 만날 때 그 모서리에 쓰는 기와가 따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모서리 기와. 그 다음에 박공막새, 예, 박공막새, 박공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을 박공이라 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박공 쪽에 예, 막새다. 그 부분은 그 박공막새. 그 다음에 곱새기와 같은 경우도 내림마루 같은데 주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경우는 그 타원형인데, 아, 회침 부분의 막새다. 회침 부분에 서로 이렇게 마주칠 때를 회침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부분을 에, 쓰는 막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에, 잡상 부분인데, 잡상 부분인데, 그 왜 수락산 흥국사 마늘 보전을 그 다시 한번 볼까요? 앞쪽에 보면은 뭐 그 이제 모자 쓰고 한 그런 모습들이 쭉 나옵니다만은, 제일 앞에 있는 저 부분이 이제 삼장법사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어, 어, 이런 그림에서는 보면은 아, 대당 사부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놓고 있어요. 대당 사부. 어, 그리고 이제 뭐 그 뒤에 이제 그 뭐 손행자라든지 저팔계, 사오정, 뭐 용마 등등 쭉 있죠. 그러한 것들과 이제 에, 상상의 짐승 이런 것들이 대충 이렇게 올라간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아, 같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잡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 잡상이라는 것은 잡스러운 상이다 그런 게 아니고 여러 상을 같이 놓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왜 삼장법사 일행을 잡상이라고 하느냐? 그것은 여러 가지 상을 같이 놓았기 때문에 잡상이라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실제로 옛날 그 기와가 있는 것을 사진으로 찍어 놓은 것들을 이제 보면은 이게 이제 고구려 때의 수막새, 수막새인데 반달식으로 되어 있죠. 수막새, 귀면입니다. 이것은 그 내림마루 끝 부분 같은데 걸린다 그랬죠. 실제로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연화문 쪽의 수막새가 하고 여기는 귀면의 수막새. 예. 수막새라고 하는 것은 그 숫기와 제일 끝에 막고 있는 것을 수막새. 암막새라고 하는 것은 암기하골 제일 밑에를 이렇게 막고 있는 것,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백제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수막새 종류가 나오고, 이것은 특이하게 석가래 막새로 나옵니다. 석가래 막새. 가운데가 구멍이 있죠. 석가래 막새. 그래서 석가래도 비에 노출돼서 아, 상할 우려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 끝마다 이 석가래 막새를 막았다. 끝에다 못을 줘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역시 연꽃 모양의 수막새고요. 이건 이제 그 암막새 종류를 옆에서 편편하게 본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 이게 백제 때의 기와입니다. 그 다음에 신라 때 기와를 보면은 암막새가 이렇게 두 개 보이고, 그 다음에 수막새가, 이거 뭐 우리가 보통 신라의 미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하는 거죠. 역시 수막새 기와에 해당됩니다. 역시 수막새고, 이건 이제 귀면이지만은 귀면 수막새 쪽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기에 내림마루 끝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 소위 수막새에 걸렸던 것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려 때가 이제 여기는 범자가 써져 있는 암막새, 역시 암막새 종류고요. 어, 쭉 암막새입니다. 수막새, 에, 수막새, 수막새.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이제 실제로 각 박물관 같은데 이렇게 현존하는 것들을 사진 찍어서 어, 놓은 것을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기와들이 보면은 침이라든지 용두, 치두 같은 것은 이 끝에 걸리고, 귀면 같은 것은 여기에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망화, 아, 망화라고 해서 위로 치, 쳐다보는 망화 이런 식으로도 이제 이야기하는 게 있고, 삼각형으로 이렇게 보통 이렇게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 가서 보시면은 그런 경우 있죠. 그래서 뭐 망화 그렇게도 이제 이야기하고, 사례 같은 데는 이제 그 토수 같은 것이 걸리고, 그래서 암막새, 수막새 이쪽으로 걸리고, 여기가 이제 박공 있는 쪽이 너새기와 날개 기와가 아, 이렇게 걸린다. 그렇게 이제 보면 되고, 중간중간 이렇게 각이 그 모이는 그러한 곳들은 말하자면 이런 종류들이 이렇게 써, 사용이 되고 있다. 그렇게 아, 이해를 하시면은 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목수분들이 지붕에서 내려와서 이제 다른 일을 시작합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수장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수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둥하고 기둥 사이에 결구되는 여러 가지 그 횡으로 가는 목재들을 할 때 그것을 통칭해서 소위 수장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수장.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한 것은 기둥을 쭉 세웠고, 물론 기둥을 세우면서 창방이라든지 평방 같은 것이 기둥과 기둥과 아, 결구를 시켜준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만은, 바로 창방과 그 평방까지도 이 수장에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수장이라고 하는 음, 것은 주로 각재로 쓰죠. 그래서 평방, 창방 전부 다 각재가 들어갔죠. 어, 원, 원통이 안 들어가고 각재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제 위치에 따라서 뭐 제일 밑에 있는 하방, 또 문에 있는 문지방, 또 월방, 또 벽의 중간에 걸리는 중방, 아, 또 인방, 하인방, 상인방 그렇게도 하고요. 문인방, 뭐 상방, 창방, 또 깃털 일부, 문 얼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수장에 포함됩니다. 근데 이 수장 음, 부분은 수장을 넣는다 보통 그런데 끼우고 박고 잇고 붙이고 덧대고 이런 작업들이죠. 또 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 이연법이라든지 짜는 법칙이 상당히 예, 복잡합니다. 에, 우선 이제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에, 우리가 기둥이 서 있을 때 <clears throat> 주초가 이렇게 있고 기둥이 이렇게 에, 서 있다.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갔다 이러면은 여기에서 걸리는 이 부분을 하방 그럽니다. 하방. 그 다음에 중간에 벽 중간에 보면 이렇게 지나가는 게 있습니다. 이걸 중방 그럽니다. 그 위에 지나가는 것을 소위 그 상방 혹은 인방, 상인방 이러기도 하고 상방이라도 하고. 그래서 여기에는 다시 이제 벽면을 만들겠죠. 어, 그래서 나무를 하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엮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벽면을 짜 나가는 것을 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중방 넣는 광경을 에, 보면 저렇게 기둥에다 홈을 파서 한쪽에 홈을 좀 깊게 팝니다. 깊게 파서 그쪽으로 완전히 집어넣은 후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다시 그걸 빼면서 반대편 기둥에다가 아, 다시 집어넣는 그런 식입니다. 그러고 나면 저와 같이 홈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는 이제 쐐기를 박아서 부재가 움직이지 않게끔, 중방이라든지 하방 이런 것들이 움직이지 않게끔 아, 만드는 것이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벽선 넣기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벽선이라고 하는 것은 기둥 옆에다가 다시 그 나무를 붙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벽선 넣는 거 보면은 왜 우리가 그 한옥 건물에 가보면은 기둥 옆에 나무가 붙어 있는데 기둥하고 나무가 딱 붙어 있죠. 그 서 있는 나무하고. 그 참 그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그랭이 뜨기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도 해당됩니다. 이 기둥이 만일 여기 있다. 그러면 기둥이 뭐 편편하면 괜찮습니다만은 예컨대 배흘림 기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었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역으로 기둥이 자연스럽게 그냥 제 맘대로 생긴 대로 써버려 가지고 이렇게 배가 들어갔다고 봤을 때 여기에 판재를 저 목재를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이게 안 맞죠, 면이. 면이 안 맞기 때문에 바로 이때 역시 그랭이 이 뜨기를 한다 이런 거죠. 이렇게 같은 곡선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는 이 부분을 파내 버리는 거죠. 여기는 어, 어떻게 가야 되겠습니까? 이 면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음, 이렇게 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파버려야만 여기 가서 딱 맞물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연스러운 곡선을 그대로 살려주면서 아, 이 벽선 각재가 기둥과 딱 만나게끔 빈틈이 없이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저 모양이 바로 벽선 그랭이 뜨기를 하고 있는 광경입니다. 그래서 기둥 쪽에 그리는 것이 아니라 아, 벽선 부재인 목재에다가 저것을 그려서 어, 덧붙이는 저 부재 목재를 깎아서 붙인다. 그렇게 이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벽체의 수장이 끝나게 되면 이제 미쟁이들이 여기 이제 소위 벽치기에 들어가는데, 벽을 만드는 것은 이제 이와 같은 어, 하인방이 있고 어, 중방이 있고 하방이 있고 중방이 있고 위에 이제 인방, 상방이 있을 때 할 때 바로 이 하방과 중방, 중방과 상방 혹은 인방에 이게 이제 벽을 만드는데, 우선 그 좀 큰 나무를 이렇게 사이에 꼽아요. 이것을 중기시라 그럽니다. 아, 이것과 이것, 이건 이제 중기시라고 하는 나무를 이렇게 꼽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도 나무를 걸칩니다. 이건 이제 가시새 그러고, 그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내려 에, 가는 늘외가 있고 세로로 가는 선외가 있어서 이것을 서로 어, 엇갈리게 끼워서 아, 소위 탄력을 갖게 하고 흙이 붙게끔 만들어주는 그와 같은 형식을 한 후에 여기에 이제 흙을 발라야 되죠. 그래서 진흙에다가 여물을, 여물, 볏짚 이렇게 쓰는 여물 아시죠? 어, 여물을 잘 이렇게 섞어서 이제 초벽을 에, 치게 됩니다. 그래서 초벽을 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재벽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정벌순으로 흙바르기를 해서 토벽을 만든다. 그래서 저 토벽을 되어 있는 저것은 안에 저런 나무라든지 저런 부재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에, 뭐 장난치다가 이렇게 쾅 부딪히도 이렇게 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그 이게 약간 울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문짝이인데, 벽체 수장이 끝난 뒤에야 비로소 이제 문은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 또 문에는 우리 전통문에는 절대 못을 쓰질 않죠. 못을 쓰지 않고 어, 짜임법에 따라서 이제 이제 짜 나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우리가 기둥 같은 거 이런 거 쓸 때는 적송, 특히 춘향목을 가장 으뜸으로 친다 그랬는데, 문일 경우에는 홍송을 많이 쓴다. 기둥은 약하지만 문으로서는 홍송이 아주 좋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에 관계되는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